안녕하세요. 기업들려주는남자 기들남 홍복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철강산업이 요새 많이 주목받고 있는데 아직은 약간 저조하지만 숨겨져 있는 이슈가 많은 철강 기업에 대해 소개해볼까 합니다. 세아베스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아베스틸은 탄소 합금 특수강을 주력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자회사인 세아창원 특수강을 보유하고 있으며 세아베스틸의 주력 사업은 압연재, 스프링강 등 특수강 제품들이며 자동차 산업 쪽으로 매출이 많아 매출액의 비중으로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자동차 그룹의 메인인 현대자동차 그룹이 자회사인 현대제철을 통해 이천십칠 년도부터 특수강 사업부를 신설하고 현대제철의 중점 사업으로 선정하여 사업을 키우고 있어 현대차 중심으로 자동차용 특수강을 납품해온 세아베스틸의 매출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칠 년 연결 기준 매출액은 약 이조 원 규모에서 현재는 약 일조 이천억 정도를 상회하는 매출 규모로 줄어드는 양상을 보이고 있고요. 물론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글로벌 자동차 공장 가동률이 급감하에 따른 영향도 있겠지만 중점적인 이유는 주 고객사인 현대자동차의 물량 감소에 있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더불어 코로나십구로 인한 자동차용 특수강의 수요 부진, 하계 휴가 일수 및 조업 일수 감소로 인한 인건비 등의 고정비 상승, 원료인 철 스크랩의 매입 단가가 상승하는 등의 영향으로 삼 분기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백구십일억 적자가 나는 아쉬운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코로나 공포감이 해소되면서 자동차 및 조선업계를 중심으로 철강 수요가 빠르게 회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에 비해서는 공급이 바로 진행되지 못함에 따라 철강 및 특수강 제품의 가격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세아베스틸 자체가 가격 인상 및 수요에 대한 대응이 늦은 부분이 있어서 아직까지는 수혜를 고스란히는 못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도 사 분기에는 영업 흑자를 다시금 달성할 것으로 보이고요. 세아창원 특수강의 경우는 가격 인상 요인보다는 니켈 및 철 스크랩 등의 원료, 원료 가격이 먼저 선반영되면서 실적이 크게 개선되지는 못할 듯 싶은 부분입니다. 더불어 세아베스틸은 이천십칠 년도부터 내수 자동차 부품 시장을 약 탈피하기 위해서 대대적인 구조조정 및 매출 다변화를 꾀하고 있었고 이천이십 년 들어 지금 현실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미리 진출해 있던 북미 판매법인과 이천십칠 년 신규로 독일, 미국 디트로이트에 별도 사무실을 개설하여 자동차 해외 기업들 중심으로 마케팅 역량을 강화해 이천십구 년까지 자동차용 특수강의 해외 매출 비중을 기존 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늘렸으며 차후에 동남아 및 중국 시장에 대한 마케팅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더불어 자동차용이 아닌 조선용, 건설기계용, 에너지용 특수강에 대한 신소재를 개발하여 새로운 브랜드인 듀라, 듀맥을 출시하여 고객들이 선택할 수 있는 강도와 경도 및 구성 품목을 다양화시키면서 차후에는 고객 맞춤형 강관 생산을 진행할 수 있는 체계도 갖출 것으로 시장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천십구 년 중국의 정밀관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 세아창원 특수강은 파이프 및 튜브 후가공 전문사인 에이치피피의 씨티씨 사업 부문을 인수하면서 스테인리스 강관 소재를 정밀관으로 제조할 수 있는 생산구조 downstream 기반을 갖춰 생산 일관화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를 통해 중국의 신척 실업그룹과 합작사를 설립하여 중국의 정밀관 시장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의 경우 의약 및 반도체 산업의 국가적 지원을 통해 설비 증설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 해당 산업의 배관재로 쓰이는 고부가가치 스테인리스 정밀관 시장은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부가가치 스테인리스 정밀관 기술을 구현할 수 있는 경쟁사가 많지 않다라는 부분에서 이번 세아창원 특수강의 진출은 향후 매출에 긍정적으로 인식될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글로벌 알루미늄 소재 기업인 알코닉의 한국 별도 법인을 약 칠백육십억 원에 인수하여 항공, 방산, 자동차 등이 쓰이는 알루미늄 합금과 단조, 금속관 제품을 생산 및 판매할 수 있게 되면서 관련 제품의 다변화도 이끌어냈습니다. 알코닉 코리아, 지금 현재는 세아항공 방산 신소재로 이름이 바뀌었는데요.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매출액은 육백이십일억, 영업이익은 팔십구억으로 영업이익률이 무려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알짜 기업입니다. 주 매출이 방산 부분이 약 사십 퍼센트, 항공 부분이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부분이라 안정, 안정적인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이번 인수를 통해서 세아 창원 특수강의 특수합금, 세아 항공방산 신소재 알루미늄 합금과 연계하여 티타늄 등의 비철금속 분야로 시장을 확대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기대감을 갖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아 창원 특수강의 이력을 바탕으로 이천십구 년 유월에 국내 최초로 글로벌 최대 석유화학 기업인 아람코의 전국형 스테인리스 강관 파이프 제품에 대해 벤더 인증을 받음으로써 글로벌 판매 비중 확대에 계기를 만들어냈다는 점이 또 기대 요인이 될 거고요. 자회사인 세아창원 특수강뿐만 아니라 모회사인 세아베스틸의 경우도 본사에서 주력 매출처인 자동차용 특수강 매출을 메꿀 수 있는 방안도 마련이 됐는데요. 이천구 년 시월 미국에서 사용 후 핵연료 운반 및 저장 용기로 사용된 씨에이에스케이를 국내 최초로 수주했다라는 점입니다. 세아베스틸은 씨에이에스케이에 대한 국내외 제작 관련 기술 인증을 받았고 미국의 원자력 규제위원회 규정에 적합하게 제작되어 승인을 받음으로써 국내 최초로 미국의 핵연료 운반 용기를 수출하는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프랑스계 미국 원전기업이자 글로벌 핵연료 저장기업 상위 기업인 오라노티엔과 총 십칠 기의 사용 후 핵연료 운반 저장 용기 공급 계약을 체결하였으며 이천이십 년 삼 분기부터 순차적으로 공급될 예정인데요. 이 오라노티엔의 글로벌 공급망으로도 선정이 되면서 안정성 있는 핵 해체 장비 개발을 위한 공동 연구도 진행할 뜻을 밝힘으로써 향후에 세아베스틸의 글로벌 핵 해체 장비 관련 선도 기업으로서의 역할도 담당할 기회를 얻게 될 수 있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국내 핵물질, 아, 국제 핵물질 관리협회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 기준으로 세계 사용 후 핵연료 운반 및 저장 용기 시장 규모는 약 백삼십억 달러, 한화로 약 십육조 원 규모의 수준에 달하는 부분이며 한국의 원자력 발전 수준은 글로벌 기준 십 위권 안에 드는 국가이기 때문에 향후에, 어, 핵연료 운반 및 저장 용기 시장에 대한 내수 매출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향후에 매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핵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아베스틸은 현재까지는 자동차, 조선, 건설장비 전용 특수강 제품을 주력으로 매출을 일으키는 기업으로 기존 현대자동차가 주 고객사이나 이천십칠 년부터는 경쟁사인 현대제철에게 주 고객사 점유율을 계속 빼앗기는 상황에 있어 매출이 차츰차츰 감소하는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세아베스틸은 현재의 주력 매출처를 해외 시장으로 다변화하는 추세에 있으며 신성장 동력 사업으로는 원전 핵폐기물 저장용기 사업으로 차츰적으로 전환하려는 뜻을 가지고 있고, 그 외에도 조선 및 건설기계 쪽으로 조금 더 치중하려는 전략과 해외 시장에 적극적인 진출을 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자회사인 세아창원 특수강의 경우는 이천십구 년 글로벌 알루미늄 합금 기업인 알코닉의 한국 법인을 인수하여 알루미늄 제품에 대한 신사업 포트폴리오를 늘렸으며 방산과 항공시장 등 신시장에 대한 진출 기회를 잡았습니다. 또한 중국 회사와의 합작으로 정밀관 시장의 진출도 가능해지면서 추가적인 매출도 가능할 전망입니다. 전반적으로는 코로나십구의 공포감 안정세로 인한 철강 수요 회복으로 세아베스틸의 현재까지는 주력 사업인 자동차용 특수강 제품에 대한 가격 인상을 진행할 뜻을 내비치고 있는 등 주력 사업의 판매량 회복, 단가 상승, 또한 신성장 동력 사업의 가능성이 진행되는 원년으로 삼을 수 있다는 부분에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세아베스틸이 기대되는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동영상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좀 더 알차고 재밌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안녕!